진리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아시대 때 주님께서는 당신의 성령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왜 주님께서는 당신의 영이 사람과 영원히 함께 하지 않으신다고 하신 것일까요? 그 이유는 노아 당시의 사람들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기 때문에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에 역사하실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이었습니다. 성령의 감동 감화를 전혀 받을 수 없는 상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양심이 화인 맞은 상태가 된 것이었습니다. 사람이 성령의 감동 감화받지 못하고 양심이 화인 맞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죄된 생각과 죄된 행위가 그 사람의 죄된 품성의 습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양심이 마비가 되어 무감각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아무리 성령님께서 역사하셔도 인간의 마음을 돌이킬 수가 없게 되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회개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성령 해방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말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이 그 거짓말을 진실로 믿게 되는 경우가 이런 경우입니다. 그런 상태가 되면 옳고 그름을 전혀 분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양심이 화인맞았다는 것은 사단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단의 종이 된 상태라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사단의 가르침을 따라 죄 가운데 사는 상태가 되면 아무리 성령님께서 간절히 호소해도 그 사람들은 더욱더 완악하여 주님께로부터 물러가고 돌아오라고 할지라도 더 멀리 주님을 떠나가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노아 당시 사람들이 사단의 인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불쌍히 여기사 백이십 년이라는 은혜 시간을 주셔서 회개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노아 식구 여덟 명 외에 모두 홍수로 심판을 받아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이 같은 과거의 역사는 오늘날 말세에도 다시 반복될 것을 예수님께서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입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노아 시대 때 그 당시 멸망당하기 일보 직전까지, 그러니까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사람들이 멸망당하는 그 순간까지 깨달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고 망한 것이었습니다. 이 같은 무서운 사태는 오늘날 이십일 세기 예수님의 재림의 시대에도 반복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두렵고 무섭고 심각한 일입니까? 오늘날 말세의 뜨뜻미지근한 라오디게아 교회들은 노아의 시대가 말세에도 반복되고 멸망당할 것을 알면서도 교회들은 정신 차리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양심이 화인맞아 사단의 인을 맞고 바벨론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날 라오디게아 교회가 귀신의 처소가 된 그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최후의 경고를 하신 것입니다. 계시록 십팔 장 사 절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아무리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다 할지라도 죄 가운데 양심이 마비되면 감동 감화를 절단코 받지 못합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표적과 기적을 눈으로 보아도 말세의 마지막 경고의 기별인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는 셋째 천사 기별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노아 시대 때 하나님의 성령이 사람과 함께 하지 않으시고 그 세대가 멸망당하는 것처럼 오늘날 말세에도 성령이 점점 물러가고 심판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은혜 시간이기 때문에 아직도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러나 마지막 인침이 끝나고 일월 법령이 미국을 중심으로 온 세계가 일월 법령이 제정되고 법령을 위반한 자들에게 핍박과 형벌이 가해지면 본격적인 칠장이 시작되고 개국 이래 없는 기절 초풍할 때에 환란이 있을 것을 성경은 예언합니다. 다니엘 십이 장 일 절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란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 때까지 없던 환란이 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때를 내다보시고 이렇게 경고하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삼십오 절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고 뜻밖의 그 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온 지구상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이 짐승의 표 환난과 칠장을 당해도 사람들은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보겠습니다. 계시록 십육 장 팔, 구 절입니다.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의 소돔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자비가 없는 무자비한 재앙이 지속적으로 내려도 사람들은 선에 대한 양심이 무감각해진 영구로 회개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구촌의 하늘과 강과 바다와 땅이 오염되어 질병이 창궐하고 마실 물과 양식이 없고 낮에는 뜨거운 태양으로 사람이 태움을 받고 밤이 되면 혹한으로 얼어 죽을 상황이 되어 자신의 혀를 깨물고 종기로 인해 고통스러워도 사람들은 결코 회개하지 않는다고 성경은 이렇게 예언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일 절입니다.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왜 이런 무자비한 재앙을 당하면서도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을 저주하는 것일까요? 왜 이런 현상이 우리 인간에게 일어나는 것일까요? 사단의 미혹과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오늘날 은혜의 시기 동안 적극적으로 개혁하지 않고 죗된 그 마음의 성향으로 방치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의 죗된 성향의 방향으로 스스로 방치하면 우리 인간의 마음의 생각이 항상 악하고 그 생각대로 악한 행위를 습관적으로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우리 인간의 양심이 마비되고 노아시대 사람들처럼 사단의 인을 받고 멸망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악한 품성으로 장수하면 그 영혼 자신에게만 더욱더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자비하신 주님께서는 그 악인이 살아서 죄짓고 고통당하기보다 차라리 죽도록 하는 것이 그 악인에 대한 주님의 자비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과거 노아시대처럼 이 세상에서 성령이 떠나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팔 년 전에 미국에서 미국 의회에 폭도들이 난입하여 폭동이 일어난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 법원에도 폭도들이 난입하여 폭동이 일어나 무법천지 같은 일이 발생한 것은 인간의 마음에서 성령이 떠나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성령이 인간의 마음에서 떠나면 무자비한 짐승과 같은 강포한 행동하고 무법한 행동을 거침없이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떠난 사람들이란 이방인들보다 하나님을 믿노라는 신도들에게 더 심각하게 나타납니다. 이방인들은 깨달음이 있기 전까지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모릅니다. 그러나 신도들 가운데 성령이 떠난 사람들의 특징이 자신들의 죗되고 폭력적인 행위와 성경 진리에 반하는 오류에 대해서 어떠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합니다. 이미 양심이 사단의 인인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세의 성경은 양심이 화인맞은 악인들에게 이렇게 경고하면서 그 악인들과 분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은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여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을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너가 돌아서라. 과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기 전에 빌라도 앞에서 예수님을 향한 유대 백성들의 그 악한 행위를 보십시오. 하나님을 믿노라는 선민 백성들이라는 무리들이 무죄하신 예수님을 죽이고 살인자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짐승처럼 부르짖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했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이 같은 모습이 과연 하나님의 선민 백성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같은 모습이 성령이 유대 교회에서 완전히 떠난 사단의 해요 귀신의 처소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인간의 마음에서 떠나면 의와 선을 미워하고 죄와 악을 더 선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성령의 감동을 받아 이렇게 증언합니다. 이사야 오 장 이십 절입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탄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한마디로 인간이 인두껍을 쓴 악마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구촌에 사는 인간에게서 성령이 떠난 그 시점이 일월 법령의 짐승의 표 시대가 될 것을 성경은 예언한 것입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육, 십칠 절입니다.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으로 사단의 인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계시록 십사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리고 오늘날 지금도 하나님의 억제하신 성령이 점진적으로 세상을 떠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증거로 오늘날 말세의 세상에 임하는 태풍과 폭풍과 바다와 땅의 재난들이 세상 여기저기 꼬리를 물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사태가 마지막 때 일어날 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이천 년 전에 미리 경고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난리와 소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 시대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이 이르렀음을 말해주는 이런 기후 재난들이 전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재림의 징조들 가운데 가장 확실한 징조가 미국에서 시작되는 짐승의 표, 즉 일월 법령 개정입니다. 이때는 성령이 완전히 떠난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성령이 세상에서 점진적으로 거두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큰 빛과 기회를 가졌으나 그것들을 발전시키지 않았던 교회들과 사람들에게서 먼저 거두어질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교회가 하나님께로부터 큰 빛과 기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선용하지 않은 죄는 보통 심각한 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십일 세기 재림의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과 교회와 국가의 현재 역사하고 있는 사단의 활동을 예언 연구를 통해 그 실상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은 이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중대한 시기에 우리는 시편 기자처럼 이렇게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의 의미는 우리 인간의 회개와 죄에 대한 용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 큰 의미는 우리 인간의 타락한 본성이 타락 전의 본성으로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존전에 적합하게 되도록 하기 위한 그 무한한 희생을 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참으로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은 것입니다. 이 말씀은 놀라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사단과 세상과 우리 인간 자신의 타락한 본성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사단과 세상과 우리 자신의 타락한 본성에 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을 믿는 교회가 또 자신이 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 사단에게 패배를 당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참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의 유혹과 우리 자신의 타락한 본성의 이기심이 우리 마음에서 올라오면 이렇게 외쳐야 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다. 이렇게 당당하게 선언해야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죄의 유혹을 단호하게 저항해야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죄의 유혹이 힘없이 안개처럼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참으로 영접한 자녀들은 성령님의 도움으로 얼마든지 사단과 세상과 죄를 이길 수 있는 권세를 부여받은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한 인간으로서 사단과 세상과 그 죄의 유혹에 결코 넘어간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십 절입니다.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에 임금이 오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우리 참 모범자이신 예수님은 아버지의 계명을 온전히 지켜 순종하셨기 때문에 사단이 결코 예수님을 책잡을 빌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거짓 고소자를 만들어 거짓 증언으로 예수님을 고소하여 죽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진리의 복음으로 이길 수 있도록 구속의 계획을 태초에 세워놓으셨습니다. 그럼 우리 마음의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성령이 떠나지 않고 충만히 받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 씨 뿌리는 비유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비유로서 복음의 교훈을 주시고 이 모든 것을 깨닫냐고 물으실 때에 그 제자들은 그러하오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주님께서는 다른 비유로서 제자들이 받은 진리에 대한 책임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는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곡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복음의 기별을 깨달은 사람들은 천국의 서기관이라는 것입니다. 서기관은 율법을 가르치는 교사입니다. 이 땅의 서기관들은 형식적인 율법사들입니다. 그러나 천국의 서기관들은 자신의 깨달은 그 진리의 보화를 자신의 곡간, 즉 마음의 방이란 곳에서 옛것과 새것, 신구약 성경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 나타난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옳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위탁하신 예수님의 진리를 세상에 나누어 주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진리 지식은 나누어 줄수록 더욱더 자신에게 하늘의 은혜가 증가되기 때문입니다. 그 진리의 참 지식을 사람들에게 나눌수록 우리 자신에게 더 많은 진리의 은혜가 배가 되고 신앙 부흥과 품성 개혁을 이룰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 자신에게 큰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천국 복음 셋째 천사 기별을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들은 그 천국의 보화를 다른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나누어 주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야곱의 우물가에서 메시아를 만나 깨달은 후에 물동이를 내려놓고 동네 사람들에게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전도한 그 장면을 거룩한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겉으로 표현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옷 입는 사람들은 성령께서 인도하신 경험을 하나하나 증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로 아는 지식에 주리고 목말라 했던 경험과 우리 자신이 성경을 연구해서 얻은 그 결과와 간절한 기도와 마음의 고민을 해결해 주신 예수님의 그 은혜의 경험을 증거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럼 더욱더 성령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같은 은혜 천국의 경험을 침묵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당신의 성령을 우리 자신에게 보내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같은 신앙의 경험을 비밀리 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마음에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방인 가운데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고넬료를 보십시오. 고넬료는 하나님이 더 알기를 갈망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고넬료에게 보내어 주님의 복음을 더욱더 알게 하시고 이방인 고넬료와 그의 식구들과 친구들이 전진된 복음을 받아들이고 성령을 부어받았습니다. 이것이 성령 받는 비결입니다. 주님을 더욱더 알기를 갈망하는 영혼에게 당신의 성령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날 셋째 천사 기별을 참으로 믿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거룩한 진리의 보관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인해 다른 사람들도 동일한 축복을 받게 되기를 간절하게 원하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는 특수한 이 기별과 복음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줄 때 주님의 은혜가 우리 자신에게 더욱더 풍성하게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종류의 진리의 큰 창고가 있습니다. 그 하나는 특별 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제이의 성경이라는 천연계란 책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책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삶을 취급하신 경험의 책입니다. 이 세 종류의 진리의 창고에서 복음의 일꾼들이 꺼내야 할 보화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옛것과 새것이라는 신구약 성경의 이 특별계시, 이 말씀을 우리의 의의 교사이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부지런히 기도하고 연구해야 합니다. 성경을 연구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품성과 그분의 뜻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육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밥을 먹고 갈증이 나면 물을 마신 것처럼 영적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성령을 받기 위해서는 매일 기도하고 예언의 말씀 연구를 부지런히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됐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니라 하시니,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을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당신의 진리의 말씀과 우리의 기도와 회개와 순종하는 자에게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깨달은 그 진리를 즐겨 실천하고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함으로 영적인 근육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발전된 진리를 깨달아 순종할수록 우리 자신의 회개와 거듭남이 깊어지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것이 성령을 지속적으로 받는 비결이고 성령 충만한 방법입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노독들은 이러한 거룩한 삶을 통해 성령 충만했습니다. 이렇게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통해 성도 자신의 삶이 성화의 생애로 꼴지어져 하늘의 갈, 하늘의 살 적합성이 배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악간의 최후의 전쟁터인 짐승의 표 환난과 야곱의 환난을 통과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말씀을 주실 때에 우리의 구원의 욕이나 모든 진리를 다 주셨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지성소 시대의 현대 진리를 모른다고 핑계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몰라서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배우기를 무관심한 그 죄 때문에 둘째 사망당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세상 역사의 마지막 가까움에 따라 말세에 관한 예언을 연구해야 합니다. 구약의 예언서인 다니엘서와 신약의 요한계시록은 오늘날 우리가 알아야 할 진리의 보화로 가득 차 있는 곳간입니다. 오늘날 뜨뜻미지근한 라오디게아 시대에 사단이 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뜨뜻미지근하게 어둡게 한 연고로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연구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종 요한을 통해 말세에 있을 사건들을 말씀하신 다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라고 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이 말씀을 반대로 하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지 않고 듣지 않고 지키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멸망당한다는 말씀입니다. 성령 우리 자신에게서 떠나지 않고 더욱더 성령을 받기를 우리가 원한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 자신의 은혜 시간에 주님의 말씀을 기도로서 부지런히 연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주님께 더욱더 감사하고 깨달은 진리를 사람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믿든지 아니 믿든지 간에 증거하고 전파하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성도는 더 깊은 회개와 거듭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가 이 같은 복음 사명을 즐겨 수행한다면 우리의 하늘 아버지와 예수님과 성령님과 천사들과 우주 거민들 모두가 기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제약 세상이 지속될수록 우리 인류는 고통을 받습니다. 그리고 가장 고통스러워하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을 촉진하는 이 셋째 천사 기별로서 역사하시는 늦은 비 성령으로 인해 이 세상과 교회를 경고하고 인침 사업을 마무리해서 예수님의 재림을 촉진시켜 이 제약 세상을 속히 종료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이 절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